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썸남 사무실 왔어요, 여러분들. 온다. <laughs> 왔다 왔다 왔다.
안녕하세요.
어.
안녕하세요.
왔다 왔다.
안녕하세요. 근데 머리 잘랐어.
머리 했어? 어, 엄청 멋있다.
음.
서, 여러분 누군지 알아요? 비제이가 아니어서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소개 한 번만 해줘.
아, 저는 조준이라고 하는 운동하는 네, 유튜버예요.
유튜버예요, 유튜버. 음.
네.
잘생기셨다 진짜. 어깨 미쳤다. 조준님 유튜브 사무실이에요?
네. 유튜브 사무실이기도 하고 다른 것들도 같이 하는 사무실이에요. 생각.
<laughs> 아니 누가 지식이네 글을 올린 거야.
어.
랄랄 누나랑 결혼하고 싶다고.
아, 그거 봤어. 중학교 중삼짜리가 어, 봤어.
중삼인데 그래가지고 내, 내, 내 찐팬 남겼잖아.
어, 어, 어.
고모라고 해보라고.
음.
지금 애들이 지금 고모부 될 수 있냐고 물어보는 거야.
아.
<laughs> 그럼 연상을 몇 살까지 만나봤어?
제일 위?
어.
잠깐만. 여덟 살.
이걸 계산. <gasps> 아 진짜?
음. 근데 어릴 때였어, 되게 내가.
하긴. 몇 살?
고등학교 때.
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미성년자잖아.
근데 그 내가 수능 끝나고 이제 대학 들어가기 전에.
<laughs> 그러니까 열아홉 살, 스무 살이었으면 스물여덟인 거야, 여자가? 그럼 그때 눈을 떴겠네?
그치? 아니, 뭘 떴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뜬 것 같아.
아니 아니 여자에 대한.
아, 그때는 내가 너무 세상을 몰라가지고 이제 막 내가 이제 고등학교 졸업할 때였잖아.
아니 세상을 모르는데 어떻게 여덟 살 차이 만날 수가 있어?
아, 그 어쩌다가 나, 난 나이가 그렇게 많은지 몰랐어. 한 스물한두 살이라고 했던 것 같아, 난 처음에.
아 그분이?
어, 그분이.
당신.
어, 그리고 나도 나, 나도 나이를 한 스물한두 살이라고 그랬고.
<laughs> 나도 나도 그렇게 네 살 차이라고 했는데 열한 살 차이더라고.
어.
어.
음.
근데 다 동안이니까 또 몰랐던 거 아니야, 그치?
맞아.
그 여덟 살 누나 좋겠다. 여덟 살이 아니고요.
차이.
<laughs> 여덟 살 차이라고 여덟 살이 아니고요.
네.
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? 와 진짜 잘생겼다. 랄랄님 방송 많이 나와요, 여러분들. 지금 혓바닥이 약간 그 내가 다시 보니까 그거 알아?
음.
너 팽구? 핑구? 핑구 알아?
뇨, 뇨 하는 애잖아.
어, 핑구, 핑구 혀 같아.
그.
핑구, 핑구. 어. 근데 혓바닥 원래 여기 밑에 약간 자르면은 더 나온다며?
음. 맞아. 그래서 막 이렇게까지 나온다잖아. 이렇게. 미안해.
<laughs> 아, 너무 똑같아. 나랑. 원래 검, 여기서 딱 권피디의 폭로 한번 나와야 되는데.
뭐?
조준의 중학교 친구로서.
쓰레기죠.
저기 권피디 일로 오세요.
와.
네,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이거 이거 맥주고요.
아니요, 물컵이에요, 물컵.
<laughs> 쓰레기예요?
뭐가 궁금하신 건데요, 지금? 쓰레기요?
응.
아, 쓰레기죠. 뭐 여자, 친구, 성격, 여자?
아, 관심 없어. 여자 여자.
아, 제 여자는 완전히 고자였는데.
예?
어, 진짜 고자였어요.
아, 얘 연애 연애 아, 근데 진짜 중학교 때는 나 진짜 준이 연애는
고자라고요? 고자라고요? 고자, 고자라고요?
아니, 고자가 아니라 그게 아니라 남중남고를 나왔는데 그때는 진짜 여자에 대한 걸 진짜 아무것도 몰랐어.
<laughs>
물론 지금도 모르지만. 물론 지금 아, 근데 진짜 중학교 때는 뭐가 아무것도 없었고 고등학교 때는 여자친구를 한 번 사귀었었지.
여덟 살 이상 차이 나는 사람이랑 사귀었다는데 고등학교 때?
여- 고등학교 때?
응.
아닌데? 아니 진짜 뭐 여자 문제는 이런 건 없었어.
응.
여자 문제는 없었고 여자친구 사귈 때 내, 내가 기억하는 거는 한 일 년인가 일 년 좀 넘게인가 만났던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되게 예쁘게 만났던 걸 기억해. 그 둘이 백 일이었나 이백 일이었나 아마 그때 내가 그 손편지를 내가 둘한테 써준 적이 있었어요.
<laughs> 아니, 아니, 죄송한데 손편지를 왜, 왜 둘한테 권피디가 써준 거예요?
네. <laughs> 아니 나는 이제 아, 아니
아니 둘이 쓴 게 아니고? <laughs> 아니 둘이 교환한 게 아니고?
아니 이제 그런 거지. 이제 그때 뭐 손편지 내용이 아 준아 너는 너무 이런 게 좋은데 이런 이런 것들을 고치면 더 좋은 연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든지 이런 것들.
아니 그걸 아니 근데 그거를 왜 손편지를 본인이 쓴 거예요?
그때 나도 정말 예쁜 마음을 가지고 있었거든요.
아니 그게 무슨 말이야? 둘이 예쁜 연애를 하는 거랑 예쁜 마음을 가지고 두 사람한테 편지를 쓰는 거랑.
둘 <laughs> 급식실 앞에서 준아 여자친구랑 같이 꺼내봐 하면서 편지 이렇게 줬었죠. 응, 응, 응.
혹시 준이 좋아했었어요?
아 많이 좋아했지.
<gasps> 진짜로?
많이 잤지 자는 것도.
나쁜 새끼.
아 몇 가지 게이썰이 좀 있긴 한데 별로 얘기하고 싶지가 않네 이거는.
아, 그게 바로 너였구나.
<laughs> 아니야 아니야.
아니 제가 대충 들어보니까 연애를 길게 그리고 오래 못했다.
음.
그리고 약간 뭔가 제대로 된 연애를 많이 못했다고 들었는데 사실입니까?
아니 근데 나름 제대로 된 연애 했었는데? 아, 쟤는 그리고 좀 오래 만나는 편이었는데? <laughs> 아 근데 그거 있어요.
<laughs>
여러분 여 준이가 만났던 여자분들은 다 예뻤어.
아 진짜?
아 다 예뻤어. 근데 아무튼 근데 내 취향은 아니었어.
자기 취향이면 안 되지 않나요?
뭐 그것도 맞죠.
친구랑 솔직히 겹치면 좀 안, 그거는 사고 나지 않나?
아 그치.
음. 왜 뭐 찔리는 거 있어요?
아, 근데 아니요, 저 전혀 없는데.
왜 자꾸, 왜 자꾸 여기 여기 왔던 거예요?
전혀 없는데 얘가 뭔 소리를 할지 모르기 때문에 얘가
숲속.
응. 응.
가끔씩 그 정도를 모를 때가 있어요.
아니 제가 근데 아까 들어보니까 무슨 편지를 여자친구랑 준이한테 써줬다고 하는데 그건 뭐야?
아, 그 고등학교 때
아, 아니 그걸 왜 써준 거야?
내 얼굴이 제일 예쁘다.
한창 내가 성격이 안 좋았거든.
응.
아, 개 안 좋았지.
근데 그때 내가 그 연애를 하면서 내 성격이 되게 좋아졌었어.
어.
아니야, 그러지도 않아.
아니야, 좋아졌어, 솔직히.
계속 안 좋아. 그때 내가 네 편지에 써준 내용이나 이런 거 너 기억해?
근데 솔직히 말하면 그 내용 기억 잘 안 나.
나 진짜 열심히 써줬는데? 너 두 장 써줬는데?
야, 나
어, 같이 보라고 써줬지.
어, 삼각관계였냐고 지금.
근데 나 진짜 내가 저번에 진짜 진지하게 한번 물어봤어, 얘한테. 너
뭐라고?
뭐라고?
진짜 그건 아니지? 이렇게 물어본 적 있어.
개소리야.
근데 아니래. 진짜 아니래.
너 내가 여자 만난 거 봤잖아.
난 네가 근데 근데 이게 있어. 나 얘가 진짜 실제로 여자를 만나는 거를 내 눈으로 본 적은 없어.
뭐? 뭔 개소리야 미친놈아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여자랑 노는 걸 봤잖아.
봤지? 그래, 그럼 됐지 뭐.
그건 연기일 수도 있잖아.
뭘 연기야!
뭐야? 뭐 어떡하라고?
나는 권 피디가 싫다. 권 피디가 너무너무 싫다.
아니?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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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지금 온 건가? 온 건가? 아니야.
내가 나 권 피디 싫어하네.
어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이거 온 건가?
권 피디.
아니야, 아니야. 안 싫어.
태우가 누나가 너 싫대.
아니야, 진짜 안 싫다니까? 나는 권 피디에게 설렌 적이 있다.
있을 리가 없잖아요. 진짜 장난합니까? 절대 없습니다.
나는 옆에 있는 이 사람과 진결을 하고 싶다. Yes or.
<laughs> 어! 어머!
아 진짜 아니에요. 아 이거 누나도 이거 이거 권 피디 아니 근데 이거는 누나, 아니 현실적으로 생각해봐.
잘했어! <laughs>
내가 쟤 아, 봤잖아.
모르는 거지. 권 피디가 그러던데 너랑도 많이 잤다고?
아, 지, 그게 아니지. 그 잠이 아니지. 아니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틀렸어.
권 피디 일로 앉아봐요. 아, 권 피디 일로 앉아봐.
아 누나 틀렸잖아.
나는 준이가 그 친구 그 이상으로 느껴진 적이 있다.
어, 들을 것도 없어. 아니야, 아니야, 없어, 없어.
설렌 적이 있다.
없어. 없어요.
<laughs> 이게 뭔 짓이야? <laughs> 어, 이걸 버텨? 이걸 버텨, 이 새끼야.
네버.
권 피디는 섹시하다.
전혀. 느끼하고 징그럽지.
음, 음.